누가 나보고 똥손이래! 보여줄게. 40만원 컷. 바로 간다. 자, 지금 총 준비된 UC는 34,105 UC. 바로 깔끔하게.
나 왜 불안하지?
연희야, 다옴 오빠 믿어야 돼. 오빠 믿으세요. <laughs> 제발! <laughs> 이거 니나 타라고. 나이스. 뭐야? 자, 여러분들. 아, 나 똥손 아니라고. 아, 진짜. 저번에 제 클랜원 동생 34,000 UC 40만원 제가 말아먹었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댓글에 역시 다옴형 똥손이다, 다옴형한테 상자깡 맡기면 망한다 해가지고 제가 프로즌코어 2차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세요? 저 프로즌코어 있어요. 있는데도 이 똥손이란 오명을 달고 살 수는 없어. 그래서 갑니다. 프로즌코어 뽑으면서 레벨업 부품 얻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금손 김다온 말 필요 없이 바로 갈게요. 아, 누가 자꾸 똥손이래. 이번에 똥발 간다. 아, 잠깐만. 아, 쉣. 아, 내 골반. 아, 쥐났어. <laughs> 이제는 발로도 안 나오면 똥발인 거요. 간다. 아, 간다. 아, 시작 좋잖아. <laughs> 오케이. 너 만만하지 않은 거 내가 전에 맛봐가지고 알고 있어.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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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뭐야, 마음 설레게 돌아가기는 이빠이 돌아가는데 왜 안 나와? 니나 껴. 어리광대고 니나 껴. 아, 왜 이렇게 자꾸, 아, 이렇게 예전 생각나지? 아, 예전 생각나는 것 같은데? 아씨. 아이, 참. 얼굴 보였다고? 아이, 얼굴 봐. 어. 지금 내 얼굴 노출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프로즌 코어를 뽑냐 못 뽑냐가 중요하단 말이야. 눈꽃형 미니 갖고 싶었는데 나이스. 와, 느낌 쎄한데. 아, 그렇지. 잘 돈다. 잘 돈다. 아, 야발. 아씨. 아, 이거 니나 입어. 아, 오, 눈꽃 요왕 AKM. 아, 이거 코믹 사람 니나 입으라고. 아, 씨. 아, 이거 쿠키맨 세트 너나 입어. 아, 쿠키맨 대가리 너나 입어. <laughs> 아, 10연수 미치겠네.
얼마 남았냐, UC? 아, 뭐야, 아직 17,000원이나 남았어. 여러분들, 상자깡은 돈으로 하는 거야. 기세가 꺾이면 안 돼. 아직 뭐 17,000 UC나 남았는데 가자.
아, 해볼 빠가지 진짜.
아, 왜 나는 안 나오지? 아니, 여러분들 80만원 썼으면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아, 80만원이 네 집 장난도 아니고 미치겠네? 이거 니나 타라고. 누가 똥손이래. 어떤 새끼들이 나보고 똥손이라 그랬어. 와. <laughs> 나왔다.
와, 왜 난 화나냐?
연희야. 연희야, 미안해. 오빠 나왔어. 미안하다, 연희야. 정말 미안하다. 아, 너무 기쁘다. 아, 진짜 그간 얼마나 우리 시청자들 잼민이들이 다오명 완전 똥손, 다오명 진짜 상자깡 하지마, 얼마나 댓글 많이 달렸는데, 뭐 손에서 똥냄새 난다. 어떤 애는 댓글로 역시 다오명 크크루 빙뽕 온몸에서 똥냄새나. 봤냐 얘들아, 잼민이들아? 이제 형 똥손 아니다. 뽑았다. 아이 깜짝이야.
연희님 계정 제물로 조지고 본인 계정 이득 봐서 행복한 노총각 메리솔로 크리스마스.
이응옥 여사 제물로 꼭 그렇게까지 했었어야 했냐.
아이, 그대 형님 오해십니다. 아, 그게, 홍여사를 제물로 쓰다니요. 아, 정말 여러분들 오해십니다. 갑자기 연희 생각하니까 내 찌찌가 아프다. 아, 내 가슴이 찢어진다. 업그레이드 하러 가자. 아까 UC 소비 이벤트 다 받았나? 키랄림까지, 오, 킬로그까지 업그레이드 됐네. 나이스. 명중 특수 효과까지 그거 남았다. 3개 남았다. 3개. 이거 다음 UC 소비 이벤트 때 하면은 끝나겠네. 알뜰하게. 잠깐만. 야, 얘들아. 상남자가 굳이 다음 UC 소비인트를 기다려야 돼? 그냥 씨불에 충전해가지고 프로즌코어 한 자루 더 뽑아서. 아니다. 아니야. 이 생각은 아니야.
잠깐만, 이거 한 자루만 더 뽑으면은 거시기 아니야. 그냥 화학도 충전해가지고 한 자루 더 뽑아서 레전드 써? 아니, 남자가 고추 달고 태어났는데 씨부레 그 UC 소비 이벤트로 업그레이드 해야 돼? 응, 그게 맞아, 다옴아. 다옴아 깝치지마. 다옴아 깝치지마. 이러다가 또 100만원 날린다. 다옴아 깝치지마. <laughs> 프로즌 코어를 두 자루 뽑으면 개쌈 레전드긴 한데.
형, 가자.
가자고? 아, 씨부레 가? 레전드 쓸게. 충전하고 올게요, 여러분들.
A few moments later.
어? 유튜브 최초 프로즌코어 두 자루 한번 가보자. 아, 까비. 오늘 피격 효과까지 갑니다. 상남자 김다옴 간다. 아, 뭔가 시청자들한테 좀 낚인 것 같은 기분 들긴 하는데 간다! 충전하고 올게요. 605원 남았다. 아, 나 UC 소비 이벤트로 할걸. 야발, 그깟 피격 효과가 뭐라고. 아, 유튜브 가게 눈이 멀어서 경솔했어. 아, 씨. 아.
멘탈 쿠크다스가.
어우, nice! Level up 뽑음 나이스! 돈 굳었다. 아, 이제 안 나오면 멈출게요. 프로즌코어 멈춥니다. 아, 여러분들, 프로즌코어 두 자루 뽑는 거는 진짜 인간이 할 짓이 아닌 것 같아. 오늘 얼마 쓴 거야, 이거? 60만원 썼네, 60만원. 오케이. 아, 그래도 여기서 멈출게요. 더 가는 거는 진짜. 아, 잠깐만. 야, 유튜버 최초 프로즌코어 두 자루. 썸네일에 박아봐. 얼마나, 레전드야. 다옴아, 정신 차리자. 유튜브가 조회수도 안 나오는 게 무슨 유튜브 각을 잡겠다고 100만원을 써, 다옴아. 아니야, 여기서 멈춰야 돼, 다옴아. 충전하면 안 돼, 다옴아. 여기서 멈출게요. 이게 맞아. 피격 효과까지 그냥 업그레이드나 때리자. 이 정도만 했으면 됐어, 얘들아.
20만이 문제가 아니고 조회수를 생각하자. 다옴아 어때 입질이 실시로지.
한 개인데 가시죠.
아씨. 아, 아닙니다. 아, 됐어, 됐어. 이제 프로즌코어 피격 효과 구경하러 가야지. 들어와라. 같이 게임할 사람들. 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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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맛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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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명.
아, 응, 네 얼굴 다옴, 응, 네 얼굴 다옴, 응, 네 얼굴 다옴, 응.
우리 어디 갔어요?
응, 응, 네 얼굴 다옴.
그래도 지금 떨어져서 닭 쏘는 사람은 없겠죠?
애들 근데 차 타고 올 거거든. 빨리 파밍하고 올라가야 돼, 우리.
여기 여기 여기
했었거든요.
M4 오케이.
여기 M4 M4
바로 감, 바로 감, 바로 감.
여위 여위 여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제군들 후다다닥 파밍하자. 파밍하고 올라가자.
네.
야, 벌써 왔다, 벌써 왔다. 이거 금방 온다니까, 애들.
오, 벌써 온다.
와, 벌써 왔네.
빨리 올라가야 돼. 형 올라갈게.
아, 진짜 방풀. <laughs>
피격 효과 개꿀.
나이스.
아, 돈맛 좋다. 또 왔어. 애들, 야, 차 타고 겁나 많이 와. 야, 이거 좀 위에 둘 붙었다, 둘. 나이스. 피격 효과, 응, 피격 효과.
알 수
야, 막루에도 뭐 있는 것 같은데? 막루에 형 뭐 본 것 같거든?
응?
안 되고.
저, 네.
야, 여기 전쟁 났다, 전쟁 났다, 전쟁 났다.
Marked a location.
야, 위에 올랐다, 위에 올랐다. 응, 피격 효과, 피격 효과.
Watch out!
응, 피격 효과. 아, 피격 효과 이쁘네.
나 쏜다. 아, 나 다옴 아니야. 나 다옴 아니라고.
응, 피격 효과, 응, 피격 효과.
Watch out! Watch out!
야, 우리 그냥 차 타고 짤래? 애들 차 끌고 온 거 타가지고 째자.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아, 그거 두 개 끌고 왔지 않아요?
일단 나 여기 한 대 찾았고. 야, 저 앞에 사람 있다. 아, 야, 짭동 앞에 사람 있어.
확인, 확인, 확인.
나이스. 뭐야?
나 지금,
야, 형 정지 먹었어.
다음에 튕겼는데?
야, 형 정지 먹었어. 이거 뭐야?
아니!
아, 나 현질했는데 정지시킨다고?